강릉부동산 협동조합입니다. 원래 이름 또 지금 이름도 강릉을 사랑하는 사람들 부동산 중개업 협동조합입니다. 어, 조합 설립 신고필증과 사업자 등록증입니다. 강릉부동산 협동조합에서 하려고 하는 일을 쭉 정리해봤습니다. 강릉부동산 넷, 넷입니다. 인터넷 그 사이트 어, 관련 내용입니다. 교육학습훈련, 부동산 종합 컨설팅, 택지개발 분양대행, 주택개발 분양대행, 주택임대관리, 공인중개사 창업지원, 도시재생 프로그램, 그 다음에 뭐 경매 컨설팅, 그 다음에 아홉 번째 공인중개사를 행복하게 하는 일, 요거 이제 제일 중요하다. 그렇죠? 그리고 이제 그 이게 이제 강릉부동산 협동조합의 그 설립 목표, 설립한 그, 어, 그, 하려고 하는 일들이고, 중개, 아, 전속 중개 계약 업무 흐름 강릉부동산 협동조합, 이렇게 의뢰인이, 의뢰를 협동조합이나 공인중개사 사무소에 의뢰를 한 다음에 이게 포탈이나, 아, 정보지나 지역 및 중앙지 게시전단지, 그 다음에 매수 의뢰인이 이 물건을 보고 이제 중개업자한테 연락해서 연결되는 그 과정을 설명한 내용입니다. 그 다음에 강릉부동산 넷은 이건 이제 정보망을 어떻게 하는가에 대해서 얘기한 내용입니다. <clears throat> 그래서 이제 그 부동산 협동조합에서 어, 협동조합이죠. 부동산 협동조합도 이렇게 이제 조합원들의 물건들을 쭉 주제별 게시판에 게시하는 것이 이제 첫 번째 일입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에, 토지의 기획이라든가 아, 컨설팅. 아, 부동산에는 중개보다도 훨씬 더 큰 시장이 컨설팅 시장이에요.